자, 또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오늘은 이제 이십삼 번부터 시작을 할 거고, 어, 저번 시간에 수업했던 내용이 조금 어려웠지. 이십삼 번도 그렇게 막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조금 낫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 자, 단어는 먼저 어느 정도 숙지가 된 상태에서 들어봅시다. 자, 시작을 해볼게. 그래서 era라는 단어는 시대라는 뜻이야. 시대. 그래서 현대과학 시대 이전에, 됐지? 현대과학 시대 이전에 창의성이라는 것은, 자, 여기 표현이 조금 어려운 게 나왔어. 자, was attributed to 하면은 어디 어디에 속한 것으로 여겨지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거든. 아마 단어에 있었을 거야. 어디에 속한 것으로 여겨지다. 자, 창의성이라는 것은 superhuman force라는 것에 속한 것으로 여겨졌다. 그러니까 초인간적인 힘에 속한 거라고 여겨졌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부연 설명을 한데 모든 자, 독창적인 모든 독창적인 아이디어들은 창의력이지. 모든 독창적인 아이디어들은 유래했어. 어디에서 유래했어? 신에게서 유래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 초인간적인 거라는 건 이제 신을 말하는 거겠지. 자, 첫 번째 문장은 독창적이라는 거, 창의적이라는 거는 신에게서 나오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네. 자, after all, 결국에는 how could a person create something? 어떻게 사람이, 사람이 어떻게 무언가를 만들 수 있겠어? 사람이 어떻게 무언가를 만들 수 있냐면 did not exist. Did not exist. 존재하지 않았던. 뭐 하기 전에 신의 행동. 어떤 행동? 창조라는, 창조라는 신의 행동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걸, 아이고, 신의 창조라는 행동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걸 어떻게 사람이 만들었겠어? 그러니까 이제 뭔가 새롭게 만들어낸다, 독창적인 걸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건 이제 무조건 신이 개입하는 거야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다. 이런 내용이네. 다음 거. In fact, 사실은 the Latin meaning of the verb, verb는 동사라는 단어야. 그러니까 inspire이라는 동사의 라틴어 의미는 라틴어 의미는 이제 여기가 동사가 되겠지. 그 다음에 Latin meaning 이게 주어가 될 거거든. 이게 영감을 주다라는 뜻인데 영감을 주다라는 동사의 라틴어 의미는 는 뭐냐면 breathe into, 숨결을 불어넣다. 이게 불어넣다라는 뜻이래.
반영해. 뭐를 반영하냐면 어떤 믿음을 반영할 건데 어떤 믿음을 반영할 거냐면 창의적인 영감은, 독창적 영감은 비슷해. 뭐랑 비슷해? 순간과 비슷해. 창조의 순간과 비슷해. 그 창, 창조의 순간이라는 게 뭐냐면 신이 처음으로 생명을 불어넣었던 인간에게 하고 문장 구조가 이렇게 생겼네. 자, 어때? 조금 어렵지? 다시 한번 볼까? In fact, 사실은 영감을 주다라는 동사의 라틴어 의미는 는 불어넣다이다. 이거는 분사구문으로 생각을 해볼게. 아니면 뭐 분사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을 거거든. 어떤 믿음을 반영하는 이렇게 가도 되고 믿음을 반영하면서 라고 해도 돼. 이건 이제 좋을 대로 하자. 자, 어떤 믿음이냐면 이제 괄호치고 어떤 믿음이냐면 독창적 영감이란, 창의적인 영감이란 창조의 순간과 비슷하다. 어떤 창조의 순간이야? 창조의 순간이라는 게 뭔지를 꾸며주는 관계부사지, 어법으로. 창조의 순간이라는 건 신이 처음으로 생명을 불어넣었어, 사람에게. 이렇게 가면 돼. 자, 보면은 이제 영감을 불어넣다라는 거는 신이 사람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그 창조의 순간이랑 비슷하다라는 그런 속뜻이 담겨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결국은 뭐냐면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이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건 결국은 이제 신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한 거야. 영감을 불어넣다라는 말도, 영감을 주다라는 말도, 독창적으로 뭔가를 해낼 수 있게 영감을 준다라는 말조차도 신과 관련된 의미야. 이렇게 말하는 거지. 다음 거. 자, 플라토가 주장을 했습니다. 시인은, 시인은, 시인은 possessed by. 자, 이게 밑에 단어에 있을 거거든. 어, 뭐뭐에 사로잡혀 있는 정도로 이해를 하면 돼. 사로잡혀 있어. 뭐에? 신의 영감에 사로잡혀 있어. 자, 이게 사로잡혀 있다라고 하면은 뭔가 조금 느낌이 이상한데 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이런 거지. 시인이라는 사람은 뭔가를 이제 독창적으로 창의적으로 만들어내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신과 뭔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 신의 영감을 받아서, 신에 사로잡혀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 해석지를 한번 참고해서 볼게. 음, 음, 플라토는 시인은 신이 내린 영감에 사로잡혔다. 시인은 신이 내린 영감에 사로잡혔다 라고 플라토가 주장을 했대. 그치? 신이 내린 영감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플로티는 글을 적었다. 자, 뭐라고 글을 적었냐면 Art could only be beautiful. 예술 작품이라는 건 아름다울 수 있는데 오직 아름다울 수 있는데 뭐 한다면 아름다울 수 있는 거냐면, 그러니까 조건을 거는 거지. 뭐 할 때만 아름다운 거냐면 그 예술 작품이 신으로부터 내려왔을 때만 아름다울 수 있는 거래. 그러니까 역시 신과 자꾸 연결을 짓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인간이 혼자 사는 건 아무것도 없고 무조건 신과 관련된 거, 신이 영감을 줘야 되는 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 다음 거. The artist's job was not to imitate nature, but rather to reveal the sacred and transcendent qualities of nature. 자, 보면 not A but B네. 자, not A but B면은 A가 아니라 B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 자, 이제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볼게. 예술가들의 직업은, 예술가들이 하는 일은 뭐가 아니라 자연을 모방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rather 오히려 뭐 하는 거냐면 드러내는 거야. 뭐를 드러내는 거야? 신성한 transcendent 초월적인 초월적인 특성을 드러내는 거야. 자연이 가지고 있는 초월적이고 신성한 특성을 드러내는 게 예술가들이 하는 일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지. 결국은 이것도 신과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면 돼. 예술가들은 자연을 모방하는 게 아니고 뭔가 신이 주신 그런 초월적인 특성들, 신성한 특성들을 드러내는 게 예술가들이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 자, art could only be a pale imitation of the perfection of the world of ideas. 자, 여기서 어, pale이라는 단어를 어설픈이라고 해석을 했네. 보통 pale이라고 하면 막 얼굴이 창백한 이럴 때 pale이라고 하거든. 근데 창백한 모방이라고 해석하면 말이 이상하지. 그러니까 모방을 제대로 못했다라는 걸 표현하는 말이라서 창백한 모방, 모방을 제대로 못한 거. 그래서 어설픈 모방 이렇게 가는 것 같아. 자, 예술은 어설픈 모방이야. 뭐에 대한? 완벽함에 대한. 뭐에 대한? 아이디어의 세상이라는 것에 대한. 그러니까 세상에는 막 아이디어들이 있는데 그 완벽함을 어설프게 그냥 모방하는 것일 뿐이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해석지에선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석했는지를 보면은 예술이란 이걸 관념의 세계라고 해석을 했네. World of Ideas, 관념의 세계. 참 어려운 말을 썼지. 관념의 세계. 그러니까 세상 속에는 이렇게 막 아이디어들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걸 관념의 세계라고 하나 봐. 근데 해석지에서 예술은 관념의 세계의 완벽함을, 관념의 세계의 완벽함을 그냥 어설프게 모방한 것일 뿐이다. 이렇게 해석지에 써 있는 것 같아.
다음 거. Greek artists did not blindly imitate what they saw in reality. 자, 그리스의란 뜻이야. 그리스의 예술가들은 뭐 하지 않았다? <coughs> 아이고. <coughs> 미안. <laughs> Blindly는 이제 blind가 눈이 먼 거잖아. 그럼 blindly면은 맹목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그리스의 예술가들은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았다. 어떤 것을? 그들이 본 것을, 그들이 현실에서 본 것을 맹목적으로 모방한 게 아니었다. 대신에 그들은 try to represent, 나타내려고 시도했다. 뭐를? 순수하고 진정한 형태를. 됐지? 순수한 어떤 진정한 형태를 나타내려고 노력을 했다. 뭐 하는? 현실의 기반을 이루고 있는. underlie라는 단어가 기반을 이루다라는 뜻이거든. ing니까 하는이지. 현실의 기반을 이루는 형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자, 분사구문이야. 뭐 하면서? result in, 어떤 결과를 만들다라는 뜻이니까 어떤 결과를 만들면서 이렇게 분사구문으로 가면 돼. 어떤 결과를 만들면서, 어떤 결과를 내면서. A sort of compromise, 이거는 종류란 뜻이거든. 그래서 일종의 타협이라는 것을 만들어내면서. 뭐 사이에? 추상과 정확성 사이에. 추상과 정확성 사이에 타협이라는 걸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 그리스의 예술가들은 맹목적으로 그들이 현실에서 본 거를 그냥 막 맹목적으로 모방한 게 아닙니다. 대신 그들은 나타내려고 시도했습니다. 뭐를 나타내려고 시도했냐면 순수한 참된 형태를 나타내려고 시도했습니다. 현실의 기반을 이루고 있는 순수하고 참된 형태를 나타내려고 시도했습니다. 어떤 결과를 낳으면서? 추상과 정확성이라는 타협, 일종의 타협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면서. 됐지? 자, 해석지에 뭐라고 써있나 한번 보자. 자, 그리스의 예술가들은 그들이 현실에서 본 것을 맹목적으로 모방하지 않았고 그 대신 현실의 근저에 있는, 현실의 근저에 있다, 현실의 기반을 이룬다 이런 뜻이야. 현실의 근저에 있는 순수하고 진정한 형태를 나타내려고 애썼다. 그리고 그 결과 추상적, 추상과 정확성 간의 일종의 어, 타협을 발생시켰다. 타협을 만들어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정확하게 나타내지 않고 너무 추상적이게 나타내지도 않고 그 중간 지점에서 타협을 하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글이네. 자, 됐습니다. 어때? 조금 추상적인 내용이라서 어렵긴 하지. 자, 넘어갑니다. 이십사 번.
자, some beginning researchers mistakenly believe that. 자, beginning researcher이면은 이제 시작하는 연구원들, 그러니까 이제 연구원으로서의 경력이 많지 않은 사람들 같아. 자, 시작하는 연구원들은 자, 실수로 혹은 잘못 믿는다, 잘못 생각한다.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좋은 가설이란 좋은 가설이란 어떤 거냐면 that is guaranteed to be right 하고 괄호를 닫아볼게. 어, 어법을 살짝 얘기를 하면은 이런 거 대명사라고 하거든. 앞에서 말했던 가설이라는 명사를 또 쓰면 너무 중복이니까 대신 쓰는 거. 이런 걸 대명사라 그래. 그래서 좋은 가설은 가설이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 하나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야. 가지고 와서 다시 해석하는 거야. 좋은 가설은 가설이야. 어떤 가설이냐면 보장되어지는 가설이야. 뭐 할 거라고? 올바르다고 보장되어지는, 올바르다라고 보장되어지는 가설. 됐지? 신입 연구원들은 잘못 생각해. 뭐라고 잘못 생각해? 좋은 가설은 올바르다, 올바르다라는 게 보장되는 가설이라고 잘못 생각해. 자, 이지 하면 이거 예를 들어서야. 예를 들어서 알코올은 slow down, 느리게 만들 거야. reaction time, 반응 시간을 느리게 만들 거야. 이건 어떻게 보면 보장된 것 같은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가설을 세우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However, 하지만 if you already know, 만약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면 너의 가설이 옳다, 너의 가설이 맞다 라는 걸 우리가 만약에 이미 알고 있다면 뭐 하기도 전에? 너가 그것을 테스트하기도 전에 이미 알고 있다면 어, 동명사라서 것이라고 해석을 할 거야. 테스트하는 것은, 너의 가설을 테스트하는 것은 will not tell, 말해주지 않을 겁니다. 우리에게 anything new, 어떤 새로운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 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면, 너의 가설이 옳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으면, 가설이 맞다는 걸 이미 알고 있으면 테스트도 하기 전에, 그러면 너의 그 가설을 테스트하는 것은 어차피 맞잖아. 근데 그 가설을 테스트하는 것은 새로운 걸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겠지. 이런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자, 어법 살짝 갑니다. 그래서 anything new라고 써 있잖아. 너무 밑에 있으니까 여기다 다시 써볼게. anything new는 맞는데 new anything이라고 하는 건 틀려. 이거는 어순 얘기하는 거거든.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단어 같은 경우는 형용사가 뒤에 붙어야 돼. 그래서 anything new는 맞는데 new anything은 틀린 말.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자, remember, 기억해라. Research is supposed to produce new knowledge. 자, be supposed to 동사 원형 하면은 해야 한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뭐 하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고, 자, 연구는 만들어내야 한다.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야 한다. To get new knowledge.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됐어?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너는 as 뭐로서? 연구자이자 탐구자로서, 연구하는 사람이고 탐구하는 사람으로서의 너는 need to leave, 뭐 해야 돼? 떠나야 돼. leave, 떠나다라는 뜻이거든. need to는 할 필요가 있다라는 뜻이고, 너는 떠나야 해. 떠날 필요가 있어. 뭐를 떠날 필요가 있어? 해안가의 안전함 혹은 뭐 안전한 해안가라는 걸 떠날 필요가 있어. 안전한 해안가라는 거는 이제 비유한 거거든. 안전한 해안가라는 거는 established fact를 나타내는 말이야. established fact면 이제 정립된 사실이란 뜻인데 해석지는 뭐라고 나나 한번 볼까요? 음, 기정사실 이렇게 써있네. 잘 자리 잡혀 있는 사실, 기정사실 이렇게 표현을 했어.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 너가 연구자인 당신은 기정사실, 그러니까 딱 자리가 잡혀 있는 사실인 그 안전한 해안가를 떠나야 합니다. 정해져 있는 사실을 떠나야 되지. 난 이제 좀 새로운 걸 찾아야 되니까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뭘 해야 하냐면 venture into, 이렇게 탐험해서 들어가야 합니다. 해석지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과감히 들어가다라고 해석이 써있네. 자, 과감하게 들어가야 합니다. 어디로? Uncharted water. 이건 미개척 지역이라고 지금 써 있는데 해석지에는 뭐라고 나? 해석지에 이제 뭐라고 나오냐면 미개척 영역이라고 써 있기는 하거든. 미개척 영역. 그러니까 이거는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우리가 바닷가에 가면은 모래사장 그 땅 있지. 그 다음에 모래사장 말고 이제 바다, 물. 어디가 조금 더 안전한 느낌이 들어? 모래사장이 있는 그 육지 부분이 조금 더 안전한 느낌이 들잖아. 그러니까 이거 말하는 거지. 안전한 부분을 떠나서 위험할 수도 있는 미개척 영역, 그러니까 그 좀 불안정할 수 있는 물로 들어가야 된다 이런 말이야. 안전한 곳을 떠나서, 육지를 떠나서 위험한 곳, 물로 가야 됩니다. 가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 다음에 as Einstein said, 음, 자, 뭐처럼 지금 부연 설명 괄호가 여기서 열려서 여기서 닫혔거든.
자, 뭐처럼 아인슈타인이 말했던 것처럼 if we knew, 만약에 우리가 알고 있다면 what we were doing, 우리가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면 그러면 it would not be called, 그것은 불려지지 않을 거야. 수동 써있지? 그것은 연구라고 불려지지 않을 거야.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있으면 그건 연구라고 불려질 수 없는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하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알면 우리는 그거를 연구라고 부를 수가 없어. 내가 모르는 새로운 미개척 지역으로 가야 그거를 연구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아인슈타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대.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줄 쳐놓고 이건 이제 그렇지 않아? 라고 물어볼 때 쓰는 거거든. 그렇지 않아? 저기 이렇게 밑줄 쳐놓고 어법이라고 하나 적어놓자. 그렇, 아이고. 그렇지 않니? 라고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거든. Would it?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앞에서 it으로 말했기 때문에 그 it을 다시 한번 반복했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뒤에서 would not 이라고 부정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긍정으로 표현을 한 거야. 됐어? it 데리고 오고 부정으로 표현했어? 긍정으로 표현했어. 이렇게 하면 그렇지 않아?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돼. <clears throat> 이건 내용이 조금 괜찮지. 너무 알려진 기정사실에만 머물지 말고 미개척 지역으로 새로운 지식을 찾아 떠나는 게 연구다. 이렇게 말하는 글이네. If your prediction about what will happen in this uncharted water are wrong. 자, 만약에 당신의 예측이 틀렸다면. 자, 근데 뭐에 관한 예측이냐면 하면서 이제 괄호 가지고 설명을 하는 거지. 뭐에 대한 예측이냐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에 대한 예측이야. 이러한 미개척 지역에서 uncharted water, 이걸 미개척 지역이라고 그냥 해석을 하자. 만약에 이러한 미개척 지역에서 무엇이 발생할지에 대한 너의 예상이 틀렸다면 that's okay, 괜찮아. 과학자들은 허락을 받아. 뭐 하도록? 실수를 하도록 과학자들은 허락을 받아. 자, 뭐처럼 그 베이츠라는 사람 이름일 거야. 베이츠가 말했던 것처럼 연구는 과정이다. 어떤 과정이냐면 going up alley, alley 이렇게 골목길, 해석지에도 골목길이라고 나오나?
음, 골목길. 연구는 과정이야. 골목길을 올라가 보는 과정이야. 보기 위해서. 자, 여기서 if 뭐인지 아닌지. 뭐인지 아닌지 보기 위해서, 그들이 눈이 멀었는지 아닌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골목길을 올라가 보는 과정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 이제 무슨 말이냐면, 자, 내가 이렇게, 어, 이렇게 골목길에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여기 내가 서 있어. 그러면은 내가 멀리 볼 수가 없잖아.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내가 눈이 멀어서 못 보는 건지 골목길에 갇혀서 못 보는 건지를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골목길을 올라가서 약간 이렇게 산 정상 같은 데 가가지고 내가 이렇게 멀리 볼 수 있나 없나 확인을 해봐야 알 수 있지. 내가 눈이, 눈이 멀어서 여기서 안 보였던 건지 골목길이라서 안 보였던 건지를 여기 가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 이거 말하는 거야. 다시, 연구는 골목길을 올라가는 과정이다. 보기 위해서 그들이 눈이 먼 건지 아닌지, 내가 눈이 멀었었나 아니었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골목길을 올라가는 과정이다. 비유를 잘했지. 자, indeed, 실제로 과학자들은 learn more, 더 많이 배워. 뭐로부터? prediction, 어떤 예상 혹은 예측으로부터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어. 어떤 예측? Do not turn out than from those that. 어, 조금 어렵다. 다시, 다시 이렇게 갈게. prediction에 대한 대명사. 그 다음에 do는 대동사. 이렇게 갈 거야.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 과학자들은 더 많이 배워. 뭐로부터 더 많이 배우냐면, 여기서 turn out이라고 하면은 결과를 내다라고 이해를 해볼게. 과학자들은 결과를 내지 않는 예상, 그러니까 틀린 가설 말하는 거겠지. 결과를 내지 않는 예상, 틀린 가설로부터 더 많이 배웁니다. 뭐보다는 결과를 내는 예상으로부터, 옳다라고 증명된 가설로부터. 그러니까 내가 세운 가설이 틀려야 더 많이 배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그래서 글 내용을 지금 보면은 이제 연구원들이 내가 어떤 가설을 세워가지고 이제 실험을, 연구를 진행을 할 건데 이게 맞다라는 게 증명이 되는 식으로 실험이 진행이 되면 기분은 좋겠지. 근데 그렇게 하면은 뭔가 미개척 지역, 새로운 걸 알아낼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옳다라는 게 증명된 가설은 그렇게 좋은 가설이 아니다. 내 가설이 틀렸다. 내가 생각했던, 내가 예상했던 게 틀렸다라고 증명돼야, 그런 결과를 내야 내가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다. 그런 게 좋은 거다라고 말하는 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자, 해석 잘 써봅시다.